안녕하세요. 빚지지 않고 산다라는 것 자체가 절대 쉽지 않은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식으로든 빚을 좀 멀리 해야 되고 빚을 갚아 나가고 빚에 의지하지 않는 삶을 살겠다라고 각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려면은 뭐 되게 당연하고 지극히 뻔한 얘기입니다만은 들어오는 수입 대비 나가는 지출을 극도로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웃나라 일본 같은 경우에는 청년이 벌어들인 돈이 백이라고 하면 삼십오까지 저축을 한다고 합니다. 믿기 어려운 얘기입니다. 정말 어떻게 그렇게까지 저축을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지만 또 일본의 상황을 좀 찬찬히 들여다보면 아, 그럴 수 있겠다는 생각도 또 되게 많이 듭니다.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 일본은 천구백구십일 년이죠. 그 천구백구십 년 초반에 어, 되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겪었습니다. 잃어버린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을 지금까지 이제 겪고 오고 있는데 그들은 주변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몰락한 것들을 직접 목격하고 경험했던 거죠. 사람들이 야반도주하고 어, 친족 간에 살인을 하고 어, 뭐 몰락하는 걸 너무도 많이 봤던 거죠. 그래서 어, 일본인들이 철저하게 저축하고 절약하고 근검절약하는 모습으로 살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일본 사람들은 스스로 이제 암묵적인 그런 게 있다고 합니다. 묻지 않는다고 합니다. 개인적인 사정에 대해서. 그리고 다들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을, 뭐 그럴 만한 사정이 있었을 거다라고 얘기하고 넘어간다고 합니다. 그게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 그런 것들로 이렇게 덮지 않으면은 너무나 마음 아프고 힘들고 충격적인 일들이 너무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다 드러내놓고 얘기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그런 암묵적인 합의가 있었던 거죠. 뭐 부모가 자식을 버리고 어, 자식이 부모를 등치고 뭐 형제자매들 간에 어, 살육이 벌어지고 했던 그런 것들 뭐 너무 많았던 거죠. 그런 강력범죄들도 너무 많았고 뭐 노인범죄 혹은 이렇게 뭐 아주 잔인한 일들이 너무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 어, 기억해내고 다 이렇게 샅샅이 열어서 이제 밝혀내고 하기가 너무 힘들었던 거죠. 왜? 그런 것들을 감당할 만한 그런 게 안 됐던 거죠. 왜? 사람들이 너무 많이 충격받고 너무 많이 힘들어하고 너무 많이 몰락하고 무너졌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어, 전방위적으로 일어났기 때문에 어, 사람들이 충격을 너무 많이 겪었던 거죠. 음, 그런 것들을 겪어와서 이제 뼈저린 그런 각고의 고통과 충격이 있고 난 이후에 그들이 그렇게 변했던 거죠. 근데 이제 우리도 이제 앞으로 이제 그런 일을 겪을 거라는 그런 이제, 이제 시그널들이 계속 보이는 거죠. 뭐 예를 들면은 일본 같은 경우에는 되게 뭐 음식점에 가도 되게 단촐하잖아요. 저기 뭡니까? 저기 뭐야 신림동에 뭐 컵밥 이런 것처럼 이렇게 되게 밥 간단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주는 되게 싸게 되게 바로바로 먹을 수 있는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은데, 뭐 그리고 뭐 반찬 같은 거 아예 없고 그냥 단촐하게 그냥 단품으로 이렇게 주고 가격 얼마 이렇게 해서 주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되게 그냥 대략 봐도 이렇게 되게 부실해 보이는 그런 이렇게 음식들이 되게 많은데, 그런 것들이 유행했던 이유는 다름 아닌 일본의 국민들이, 보통의 사람들이 주머니가 되게 얇아서 그밖에 못 사 먹기 때문에 더 이상 가격을 부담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이제 그 정도로 이제 음식이 부실해지고 가격이 싸졌던 거죠. 근데 이제 그게 일본의 모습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한국도 이제 그렇게 될 거라는 거죠. 한국도 이제 더욱더 삶이 힘들어지고 어려워지기 때문에 되게 간소해지고 절약하고 아끼고 뭐 그렇게 될 거라는 거죠. 가까운 거리는 걸어 다니고 자전거 타고 다니거나 뭐 택시 타지 않고 뭐 교통비 아끼고 최대한 이렇게 어떤 식으로든 돈을 안 쓰는 쪽으로 아마 흘러가지 않겠냐라는 거죠. 왜 그렇게 되겠냐? 왜 그렇게 살려고 하겠냐라고 이렇게 따져보면은 이제 많은 이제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그건 다름 아닌 그 뭐, 뭐 되게 뻔한 거예요. 왜? 사람들 돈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경제적으로 살아가기 너무 힘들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이제 되는 거죠. 예. 뭐 이제 결국에는 이제 우리가 일본의 모습을 그대로 따라갈 것이다. 뭐 이렇게 보면은 이게 정확하게 맞고요. 예. 그래도 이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가 재정은 파탄났지만 국가는 그럭저럭 걸어, 흘러가는 이유는 국민들 때문인 거죠. 국민들이 그래도 그 일본 나라의 빚을 가지고 있는 채권자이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가는 거죠. 일본 같은 경우에는 맥도날드 빅맥의 가격이 지난 삼십 년 동안 오르지 않았다고 합니다. 일본은, 아, 미국은 이 점 이 달러에서 오 점 칠 달러로, 중국은 팔 점 오 위안에서 이십이 점 사 위안으로, 그런데 일본만 삼백칠십 엔에서 삼백구십 엔으로 삼십 년 동안, 그 삼십 년 시간을 따져보면 별로 오르지 않은 거죠. 왜 이렇게 됐나 하고 봤더니 일본 직장인들의 급여가 오르기는 그냥 줄었기 때문인 거죠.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급여를 백이라고 하면 이천이십 년도에 구십이었다고 합니다. 대략 줄었다는 거죠. 한국은 백오십팔이고 미국은 백이십이고 영국은 백삼십인 거에 비하면 너무 많이 차이가 나는 거죠. 그래서 일본에서 빅맥 가격이 유지가 된다. 삼십 년째 소득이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으니 일본 식품업체들이 가격을 올리기도 어렵고, 뭐 참치나 참치 같은 고, 대게나 참치 같은 고가는 동남아나 중국으로 보낸다는 거죠. 일본 내 식탁에 올라가지도 못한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일본에서는 고물가 상품이 유행하기 어렵고 버는 돈이 뻔해도 악착같이 저축하는 일본의 국민 모습들이 당연해진 거죠. 왜? 그렇게 해야지만이 살아갈 수 있었기 때문인 거죠. 이런 일본의, 일본 국민들의 모습을 보면서 한국 사람들은 잘 생각해야 되는 거죠. 왜? 우리도 이제 곧 이제 일본과 같아질 거기 때문인 거죠. 국가 부채가 폭등하고 있고 가계 부채도 심화되고 있고 기업 부채도 심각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장기 불황에 이제 이미 들어온 한국의 입장에서 어떻게 될 건지를 잘 생각해야 되고, 국민 개개인들은 어떻게든 악착같이 절약하고 아끼는 습관을 갖춰놔야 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정상인의 사이에서 튕겨날 수 있다는 거죠. 허세 부리고 욕망에 찌들어서 범죄자로 전락하거나 폐인이 되는 게, 어, 다음 단계인 거죠. 노숙하고 막 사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으려면 어떻게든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무리하게 빚지지 않고, 어, 자기 자신의 분수에 맞게끔 최대한 잘 살아나가야 될 거라는 거죠. 수입보다 적은 지출을 하면서 잘 살아가고 자기만의 분수를 잘 챙기면서 지내야 되겠습니다. 그래야지만이 이렇게 험악하고 힘든 세상을 헤쳐나가면서 지내주, 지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하루도 안전하게 잘 열어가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